아버지께서 폐암으로 가셨는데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니께서 신장암을 수술하시게 되고 막내 여동생이 또 뇌암으로 또 세상을 떠났고요. 병원에 있을 때도 거의 얘기 안 했어요. 갑상샘 암 수술을 하면 여기 이물질 통을 달아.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43년째 한복인으로서 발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한복 디자이너로 한국의 미를 알리는 데 앞장서는 43년차 한복 디자이너 박술녀. 지치지 않는 무한 에너지를 가진 그녀의 리얼한 일상부터 건강을 지키는 특별한 습관까지 공개됩니다. 작업실 틈새 공간을 활용해 만든 이곳은 박술녀 씨의 전용 헬스장이라는데요.
사실은 3층에도 운동기구가 여러 개 있는데 머니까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 딱히 뭐 이렇게 티를 갈아입고 이러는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속에 이 옷을 벗으면 다 나와요. 이렇게 내복이. 예, 속바지도 나오고 레깅스도 나오고 양말도 안에 입고 이렇거든요.
매일 점심 식사 전 하체 근력 강화를 위해 자전거 운동을 하루도 빼놓지 않습니다.
29, 무리하면 안 돼. 30에 하나, 또 둘, 다섯,
사실 박술녀 씨도 과거에는 운동과 담을 쌓았었다는데요.
두 개. 옛날에 안 했죠. 절대로. 지금도 우리 남편은 야단하세요. 이런 운동 하지 말고 과격한 거 하지 말고 요가하라고. 여덟, 29, 30, 150번.
안녕하세요, 형님.
아우, 어서 와.
안녕하세요, 선생님.
복 많이 받아. 우리 지금 1년 만에 뵙는 거야.
네, 당연히.
일단 소독을 한번 살짝 하고. 손도 이쁘다. 이 배우는 손도 달라. 이것도 써야 돼, 빨리. 응, 그럼요.
아, 생년월일 써요?
생년월일 좀 알자, 이럴 때. 아우야.
저 내일 모레예요.
진짜? <laughs> 우리 그러면 식사하러 가자.
좋아요.
응.
아, 배고파요, 선생님.
그래. 아우야, 밥 먹자.
오랜만에 온 반가운 두 손님을 위해 실력 발휘를 하는데요. 오늘의 메인 메뉴는 바로 떡만둣국. 평범해 보이는 떡국에도 건강을 생각하는 비법이 숨겨져 있습니다.
다.
예, 이게 현미떡이에요. 제가 당뇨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하얀 쌀보다는 현미가 훨씬 몸에 좋다고 해서 내가 건강한 음식이 또 우리 해미아우한테도 건강할 것 같아서 현미로 오늘 떡국을 준비했어요.
보름에 한 번 먹는다는 귀한 보리굴비부터 푸짐한 나물 반찬과 신선한 쌈채소까지 어울려 푸짐한 한상이 완성되었는데요. 메인 메뉴는 단연 현미떡으로 만든 떡만둣국. 보기만 해도 군침 돋는 비주얼이네요.
자, 감사합니다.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래, 새해 아우도 하는 일이 잘 되기를 바라고 건강하고, 건강이 최고거든.
늦었지만. 네, 네. 네. 그럼, 그럼.
진짜 지금 너무너무 힘든 분들 많으니까 음식은 안 버리고, 흘리면 환경의 오염이니까 안 흘리고.
박술녀 선생님 그 갑상선암 걸렸을 때도 옆에서 보셨죠?
갑상선 암 걸리셨어요?
사실 내가 갑상샘암이 걸렸어도 워낙 내가 일을 쉬지 않고 해가지고 잘 몰랐을 거야.
네. 전혀 몰랐었어요, 사실은.
병원에 있을 때도 거의 얘기 안 했어요. 갑상샘암 수술을 하면 여기 이물질 통을 달아요.
<gasps> 그거 먹을래요?
근데 거기에다가 구멍을 내서 그래야 후유증이 없다고. 그래서 거기에 스카프 다 메고, 그리고 이제 그냥 가방, 명품 가방인 것처럼 해가지고 그러고 일을 뛰어다니며 했지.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아프면 남한테 티를 안 내거든요, 저도. 근데 정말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전혀 모르게 하시면서 모든 주위 사람들이 눈치를 못 챌 정도면 정상인은 아니다. 비정상인이다. 고로 철인이다. 사람이 아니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와!
와,
세상에. 우와.
환영합니다.
와, 멋있다. 그냥 이거 간접 조명으로 해가지고 선생님만의 이 아지트 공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아, 난 지금 그냥 멍해요.
이게 재밌어?
모든 게 지금 저한테는, 네, 신세계.
어야, 가수.
세상에 선생님이 이런 생각을 하실 줄이야.
내가 원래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는 거 못하잖아.
나 논 사람이라 생각 안 했는데.
그래서 난 되게 좋아해. 좋아하는데 이럴 여유가 없는 거지.
<laughs> 아, 정말.
그럼 밖으로 나돌아다닐 여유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좀 더 삶의 여유가 생기면 노래를 간혹 좀 부르고 싶다 그래서 만든 공간이에요. 예, 그런 공간으로 해놨어요. 노래 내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유전자 검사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 다시 병원을 찾았는데요.
아버지께서 폐암으로 가셨는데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니께서 신장암을 수술하시게 되고, 막내 여동생이 또 뇌암 또 세상을 떠났고요. 그리고 이제 내가 제일 이제 건강에 자신 없는 건 갑상샘암을 수술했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박술녀님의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많이 긴장하신 것 같으신데요. 가족력 중에 이제 폐질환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폐암의 유전적 위험도는 관심이 필요한 정도로 나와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래요. 예, 다행이네요.
네, 하지만 유전적 위험도가 좀 높게 나온 질병도 있습니다.
예. 네.
위암의 경우 위험도가 1.82배, 그리고 신장암의 경우 위험도가 1.6배. 그래서 지금부터 주의가 필요하시겠습니다.
네. 네. 조심을 하겠습니다.
유전자 검사는 진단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예측일 뿐입니다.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다행이네요.
네.
아,
유산균의 경우 장 건강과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근력의 증가가 면역력 증가와 연관이 있어 질병을 저항해내는 힘을 길러줍니다.
네. 면역력이 높아진단 말씀인 거죠.
네. 지금처럼 꾸준히 운동하시면서 유산균 잘 섭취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괜히 긴장했네. 굉장히 긴장했거든요, 내가.
네. 네.
43년간 한복 하나만 바라보며 쉼없이 달려온 박술녀 디자이너. 앞으로의 인생은 비단길만 걷는 행복한 인생이 되시길 응원할게요.
네, 알약방 시청자 여러분, 제가 어떻게 운동하며 어떻게 먹고 어떻게 활동하는지를 조금이라도 방송을 통해서 지켜보셨죠? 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열심히 운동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면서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두 손 모아 빌겠습니다.